오늘 이 아래쪽으로 다 탐석을 나왔는데요. 야, 이 기온은 많이 올랐어요. 완연한 봄날씨인데, 아, 이 바람이 좀 불어요. 휴대폰을 한 손을 잡았더니 휴대폰이 날라요. 흔들흔들. 제가 자주 오는 곳인데, 아, 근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강물에 그냥 파도가 치는데요. 야, 이건 너무 센 거 아닌가? 바람이 상당히 셉니다, 지금. 그래도 일단 왔으니까 일단 하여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있을는지 없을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하여간 왔으니까 들어가 볼게요.
물속에 들어왔습니다. 아, 조금은 이끼가 날아간 것 같은데 저 바깥쪽으로는 아주 이끼가 엄청나요. 근데 이 안쪽으로는 조금 날아갔네. 아, 이제 또 날아가기 시작하는구나 이제. 아, 이거 뭐야? 미석 같기도 하고. 산 모양은 산 모양인데 안 될 것 같잖아요? 안 되겠습니다. 어, 조금 날아갔네. 수석감만 있으면 되는데. 아, 물이 좀 남한강 물은 좀 많아요. 이건 뭐냐? 쌀거리가 아니네. 이 관리소장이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물은 좀 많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조금 줄였어요. 구십, 구십이 톤인가요? 그래도 아직 많네요. 어, 이 안은 깨끗한데요? 어, 이 정도면 다 보이는데? 응? 이 정도면은 얼마든지 탐색이 가능합니다. 수석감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문제인데 많이 벗겨졌어요. 아주 깨끗하진 않은데 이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워낙 수석감이 고갈이 돼가지고 수석감 찾기는 쉽지 않아요. 제가 지금 물 높이가, 물 깊이가 허리 조금 들났는데 어, 여긴 조금 물살이 조금 셉니다. 오늘 여기 온 곳은 제가 여기 잘 아는 곳이에요. 물길을. 그래서 뭐 위험하거나 이런 건 없는데 워낙 많은 사람들이 뒤져가지고 수석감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조금 깨끗하니까 좀 낫네요. 탐색하는 재미가 좀 있겠어요. 이게 지금 안쪽으로 꽤 많이 들어왔거든요. 아직까지는 수석감이 나타나질 않아요. 이 물이 많아서 저 안쪽까지 깊게 들어가지는 못할 것 같고 가장자리에서 그냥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정도 뭐 일만하네. 이 장마도 제대로 장마가 잘 지면 이 무거운 돌을 위로 올려놓는데, 장마가 또 잘못 지면 무거운 돌은 모두 밑으로 숨고 가벼운 돌만 위로 올라와요. 그렇게 되는 해는 수석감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섭취들만 위로 올라와 가지고 가벼운 잡석들만 이제 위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수석감 찾기가 아예 쉽지 않습니다. 아, 그전엔 참 쪼꼬석도 참 하루에 가면 한 두세 개씩 했는데 지금은 쪼꼬석 구경하기가 하늘의 별따기예요. 미석도 마찬가지고 미석도 잘 안 보입니다. 지금은. 아직까지 수석감 한 점이 발견되지 않고 있어요. 아, 이게 향산옥석인가? 이 문양이 향산옥석 같긴 한데 어쩌봐야 되겠습니다.
예, 문양이 향산옥석 같은 생각도 들긴 드는데 아, 확실하게 모르겠네요. 아, 일단 하여간 실어 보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까인 것 같아가지고 찾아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아, 왜 호박돌만 이렇게 많아? 석질 좋은 게 많은데 여기 이 오석질이 많거든요. 변화석은 하도 다 건져가서 그런가 변화석이 안 보입니다. 변화석이. 오석질은 많은데 변화석이 잘 안 보여요.
물도 그렇게 깊진 않아요. 구십 톤 정도 빼는데 아주 탐석하기가 아주 딱 맞, 맞춤입니다. 맞춤. 왜냐면 물이 너무 적어도 허리가 상당히 아프거든요. 근데 지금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아, 수석감만 있다 그러면 최고인데 지금까지 눈에 띄는 게 없어요. 아, 미석이, 미석이 한 점 나오긴 나왔는데요. 별로, 별로 마음에 안 드네. 에? 미석이 깔끔하질 않아요. 아, 참 아쉽다. 에이, 패스. 패스합니다. 패스. 청미석으로 깔끔한 게 나와야 되는데 하, 미석조차도 안 보이네. 아, 왜 남한강이 이래? 그 많던 수석이 다 어디로 간 거야? 참 재미없네 진짜. 진짜 재미없어요 진짜. 아, 이런 데를 좀 포크레인으로 파야 되는데. 응? 이런 데를 포크레인으로 파야지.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그런 거지. 모함 좋다. 되는 게 없네요. 야, 이거 더 깨끗해져야 되나? 아, 이 정도면 수석감 있으면 다 보이는데. 응? 그렇다면 수석감이 없단 얘기 아니에요, 이거? 어휴, 이거 깔끔하고. 이게 뭔가? 에이씨, 그쪽만 그러네. 으아. 이럴 때 기가 막힌 명석 한 점 나와가지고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는데, 에, 에, 올해 그럴 날이 한 번 있을까요? 뭐야? 아, 이건 뭘까요? 우! 아, 끔끔짝. 에이, 꽝이네. 꽝이네, 꽝. 뭐가 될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건 무슨 또, 야, 이 물때는 많이 날아갔는데 되는 돌이 없네. 응? 되는 돌이 없어요, 되는 돌이. 옛날에 너무 많이 해갔나? 씨가 말랐나봐요, 씨가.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산돌? 에이구, 아니네. 응? 일석을 괜찮은 것 같은데 위에가, 위에가 아주 안 좋습니다. 이건 또 뭐냐? 아, 깔끔하다. 깔끔한데 아무것도 안 되겠습니다. 석질 종은 많거든요. 석질 종은 많은데 변화가 이루어지질 않았어요. 변화가. 이것도 선, 선은 좋은데 뭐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선은 좋은데 뭐가 안 나올 것 같아요. 가끔 좋은 것들이 툭툭 튀어나오는데, 가끔 좋은 돌들이 나왔는데 안 나오네, 안 나와. 이게 뭐야, 담석이야? 에이, 석질이 꽝이네. 돌이 이제 많이 깨끗해졌는데 말이죠. 아, 수석감이 안 보이네. 아, 참. 쉽지 않네. 아, 색깔 좋아. 노을석 한 점 나왔습니다. 아따야. 이 물감으로 들여놓은 것 같으네. 예? 물감으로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아. 아, 색깔 좋다, 야. 아, 이 뒤쪽에는 뭐, 뒤쪽에 그런데. 아, 이쪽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밑자리로 해가지고서 연출하면 되겠습니다. 아, 색깔 좋다. 아, 간만에 하나 나왔네. 아이, 건져 올려 보겠습니다.
아, 색깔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습니다.
이야, 이게 뭔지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거 변화석 같은데. 오, 오호, 석질만 좋아라. 아, 이 옥석인가? 야, 씨, 옥석인가 보네. 아, 이쪽 보고 기가 막혔는데. 예? 야, 일단 하여간 건져 보겠습니다.
가벼워 보여. 어허. 이자자, 이자자, 이자자. 아씨. 아유, 옥석입니다. 아, 그래도 끝내주는데. 일단 가져가 봐야 되겠어요. 아, 이거 좋, 옥석이 좋은데. 병이 딱 나왔어요.
아, 그날 탐석하던 곳에 돌이 안 나오더라고요. 나오다가 다른 곳 한 군데 더 들렸는데 그곳에서 이렇게 한 몇 점 했습니다. 아, 상당히 지저분해요. 휴대폰을 못 가져가는 바람에 차에 두고, 그래서 그 현장 영상 사진을 못 찍고 집에 와서 이렇게 찍어 봅니다. 아, 요거 한 점 괜찮아요. 완전 마음에 아주 드는 거였습니다. 짜구리가 좋고, 아이고, 아주 범벅이 됐습니다. 범벅. 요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요것도 아주 이쁘네. 요거는 칼라미석, 칼라미석도 이렇게 한 점 하고, 요거는 옥석인데 담이 이렇게 형성이 됐네요. 이뻐 보여가지고 물속에서 이뻐 보여서 그냥 해가지고 왔고, 이거는 쪼꼬석 같아요. 쪼꼬석 같은데 그냥 이대로 깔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비로일석으로다가 몇 점을 했습니다. 다행히. 아, 그날 아주 완전히 꽝 치는 줄 알았어요. 뭐 이 정도면 뭐 수확이 아주 좋습니다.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